배당으로 연금을 만드는 배당연금술사입니다. 장벽에 부딪혀보기 전까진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도 그렇습니다. 복리의 마법을 꿈꾸며 장기 투자를 시작한 수많은 투자자 중 끝까지 장기 투자자로 남아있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주가가 한두 번씩 크게 출렁일 때마다 장기 보유를 마음먹었던 사람 중 상당수는 처음에 가졌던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오랜 보유 경력을 가진 장기 투자자는 거의 남아있지 않게 되죠. 극소수만이 남아있게 될 바로 그 자리에 구독자님들과 제가 함께 있길 바라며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면 속에 보이는 한자어는 조장이라는 단어입니다. 도울조의 길장. 제가 보여드린 조장이라는 단어는 잘 성장하도록 돕는다는 뜻입니다. 의미 자체만 놓고 본다면 상당히 긍정적인 단어인데 사행성을 조장하다, 과소비를 조장하다, 지역감정을 조장하다와 같이 부정적인 단어들과 짝을 이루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상하죠. 조장이라는 단어가 부정적으로 사용되게 된 이유는 바로 맹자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맹자가 그의 제자 공손추에게 들려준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투자와 전혀 관련이 없을 것 같은 이야기 속에서 투자에 관한 생각들을 하나씩 꺼내보겠습니다. 어느 날 송나라의 농부가 자신이 심어둔 벼를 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제도 보고 어제도 봤지만 별로 자라나지 않은 것 같아 조바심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답답함을 느낀 농부는 논으로 뛰어들어가 자신이 심어둔 벼를 조금씩 잡아당기기 시작했다. 며칠째 꿈쩍도 하지 않던 벼가 순식간에 자라났다. 신이 난 농부는 최선을 다해 모든 벼를 단숨에 자라나게 만든 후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에 돌아왔다. 집에 돌아온 농부가 뿌듯해하며 우리 집 벼가 옆집 벼보다 너무 안 자라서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왔다 라고 외치자 이야기를 듣고 놀란 아들이 논으로 달려나갔다. 농부의 사랑을 잔뜩 받은 벼는 모두 말라 죽어 있었다. 이 이야기에서 유래된 사자성어가 바로 알미오조장입니다. 싹을 뽑아서 성장하도록 돕다. 즉 자연의 순리를 따르지 않고 꾀를 부려 빨리 성과를 내려다가 오히려 이를 그르치는 어리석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맹자는 천하 사람들 중에서 새싹이 자라나도록 억지로 도와주는 따위의 짓을 하지 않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어쩌면 벼를 잡아당기고 싶은 조급한 마음이 인간의 본성이자 투자자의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벼가 자라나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필수 불가결인 셈이죠. 따라서 농부에게 진정으로 필요했던 건 시간 단축을 위한 노력이 아닌 기다림이었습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죠. 자산이 안정적으로 성장해 나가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은 투자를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하고도 핵심적인 요소인 셈이죠. 하지만 이 부분을 간과한 채 핵심 요소인 시간을 어떻게든 줄이기 위해 노력하는 어리석은 투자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기다리지 못하고 벼를 잡아당긴 농부의 모습과 다를 게 없죠. 좋은 종목을 선정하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복리로 자산을 불려가는 장기 투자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요소는 바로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 시간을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땀 흘려가며 논에 있는 벼를 모두 잡아당겨야만 노력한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자라나는 벼를 보며 답답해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려주는 게 어쩌면 땀 흘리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노력일 수 있습니다. 논으로 달려나가 벼를 잡아당기는 건 마음 먹는 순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마음을 참고 오랜 시간을 기다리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의미 있는 성과를 얻고 싶다면 남들이 쉽게 해내지 못하는 것에 도전해야 합니다. 저는 그게 기다림이라고 생각합니다. 모건 하우절의 불변의 법칙이란 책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영국 글래스고 대학교의 생물학자들이 특별한 실험을 하나 진행했습니다. 어린 물고기를 두 그룹으로 나눈 뒤 한 그룹은 아주 차가운 물에, 다른 한 그룹은 아주 따뜻한 물에 담아서 키웠습니다. 차가운 물속의 물고기는 일반 물고기보다 느리게 자랐고 따뜻한 물속의 물고기는 일반 물고기보다 빠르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속도로 자란 두 그룹의 물고기를 다시 정상 온도의 물에 넣었더니 신기하게도 모두 정상적인 얼음 물고기로 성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기가 같아졌다고 해서 완전히 똑같아진 건 아니었습니다. 느리게 성장한 물고기는 평균 수명보다 30% 정도 더 오래 살았지만 빨리 성장한 물고기는 평균 수명보다 15% 일찍 죽었습니다. 빠른 성장의 대가가 이른 죽음이라면 저는 조금 차가운 물에서 천천히 오래오래 성장하고 싶습니다. 천천히 오래오래 성장해 나갈 제 배당연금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금저축계좌 현황입니다. 제 연금저축계좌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아 한동안 투자자들에게 비난받아왔던 SCHD, 미국 배당 다우존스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평가 금액이 알게 모르게 10% 이상 성장했습니다. 사실 저는 수량을 훨씬 더 많이 확보해야 하는 입장이라 주가가 지금처럼 아주 서서히 올랐으면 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선 솔미당, 솔미당 H, 타미당을 각각 1300주씩 고르게 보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며칠 전 타미당 수량을 1350주로 늘렸습니다. 참고로 타미당은 10월 초에 한 주당 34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수량 50주를 늘리게 되면서 일하지 않고도 받게 될 배당연금이 매달 1,700원 정도 더 생겨나게 된 것이죠. 소소한 금액처럼 보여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과 꾸준히 배당연금을 쌓아간 사람 간 격차는 생각보다 커지게 될 겁니다. 한 구독자님께서 어차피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들인데 여러 종류를 나눠서 모아가고 있는 이유를 궁금해 하셨습니다. 똑같은 지수를 추종하더라도 운용사마다 약간의 성과 차이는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판 SCHD의 원조격인 킨덱스 미국 고배당 S&P는 SCHD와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는 ETF였지만 SCHD보다 수수료는 훨씬 높고 배당금은 SCHD보다 15%가량 적게 분배하는 상당히 아쉬운 상품이었습니다. 그래서 2, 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SCHD가 아닌 한국판 SCHD에 투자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판 SCHD에 관심을 갖는 투자자들이 점점 많아지게 되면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는 이름으로 한국판 SCHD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3년이 채 안 되는 시간 동안 에미당, 솔미당, 타미당, 코미당 이렇게 4강 구도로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면서 점점 더 매력적인 상품으로 다듬어져 왔습니다. 현재는 타미당이 주도권을 쥐고 있는 형세지만 상황이 어떻게 바뀌게 될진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상황이 변할 때마다 이리저리 휘둘리고 싶지 않아서 저는 될 수 있으면 골고루 모아가고 있습니다. 변수라는 건 생각보다 자주 등장합니다. 에미당이 배당금 지급 시기를 월초에서 중순으로 바꾼 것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변수 중 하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월초 배당을 원했기 때문에 배당금 지급 시기를 바꾼 에미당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면서 포트폴리오를 크게 조정해야 하는 상황이 찾아온다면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종목을 조금이라도 분산해 둔다면 예기치 못한 변수가 생겨났을 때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률을 얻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만 저는 기대 수익률을 조금 낮추더라도 심리적인 타격을 받지 않고 끝까지 살아남는 방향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큰 돈을 버는 것을 목표로 하지 않고 현실적인 수익률로 평생에 걸쳐 자산을 끝없이 불려가 볼 생각입니다. ISA 계좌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 9월 25일부터 커버드콜 ETF의 상품명이 변경되었습니다. 화면을 보면 알 수 있듯 제가 보유하고 있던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7% 프리미엄 다우존스라는 종목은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 콜 2호 라는 명칭으로 변경되었습니다. 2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도 없고 너무 길고 난잡해서 종목명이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커버드콜 ETF에 적혀있던 플러스 7%라는 숫자는 운용사가 제시한 목표 분배율이지만 투자자들이 확정 분배율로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플러스 7%라는 숫자를 없앴다고 합니다. 그리고 콜옵션을 팔아서 얻게 되는 대가를 뜻하는 옵션 프리미엄을 명칭에 제시할 경우 프리미엄이라는 단어가 우수 상품을 지칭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이 또한 없앴다고 합니다. 만약 앞에서 언급한 것들이 정말 투자자들을 현혹시킬 수 있는 문제의 소지가 있는 부분이었다면 애초에 이런 이름으로 상장하는 걸 허락하지 말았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상품명에 목표 분배율 기재를 허용하는 대신 목표 분배율과 실제 분배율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지 않도록 책임을 부여하는 방법도 있었을 것 같은데 단순히 그 숫자를 지우도록 한 게 과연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목표 분배율을 달성하지 못해도 상품명에서 숫자가 지워졌기 때문에 오히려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준 건 아닐까 하는 우려의 마음도 생깁니다. 만약 상품의 목표 분배율이 박혀 있다면 확정 분배율과 차이가 벌어질 경우 시장의 논리에 의해 목표 분배율을 달성하지 못하는 상품들은 투자자들에게 선택받지 못하고 외면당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목표 분배율이 블라인드화 되면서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투자자들이 판단하기가 오히려 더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 모두가 각 상품들의 목표 분배율을 기억하고 있지만 시간이 흘러 새롭게 유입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게 된다면 조금씩 잊혀지게 되겠죠. 그래서 목표 분배율과 실제 분배율 간 괴리가 발생해도 운용사가 책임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가능성이 이전보다 더 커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보단 투자자들의 눈을 가리는 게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조치라고 생각하는 것만 봐도 국내 증시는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영상에서 타미당 플러스 7% 4,400주를 보유하고 있는 걸 보여드렸는데 며칠 전 100주를 더 매수해서 4,500주가 되었습니다. 금감원의 지침에 따라 투자자의 오인 가능성을 막기 위해 저도 이젠 타미당 2호라고 불러야겠죠. 참고로 타미당 2호는 10월 초 한 주당 92원의 배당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100주를 추가 매수하게 되면서 매월 9,200원 정도의 배당연금이 더 늘어나게 된 셈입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제 ISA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에선 매달 60만원 내외의 배당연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내의 계좌에서도 매달 30만원 내외의 배당연금이 만들어지고 있죠. 아내와 저의 배당연금을 합쳐 월 100만원이 꾸준히 넘어서게 되는 날이 조만간 올 것 같습니다. 시간이 더 흐르면 제 배당연금만으로도 월 100만원을 넘어서게 되는 날이 오게 되겠죠. 이렇게 단기적인 목표들을 하나둘 이루다 보면 큰 꿈이 이루어지게 될 날도 오게 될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복잡한 시황과 주가를 예측하는 이야기를 하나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인내와 기다림, 그리고 배당연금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시황과 주가는 우리의 노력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를 나눈 인내와 기다림, 그리고 배당연금은 전적으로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성과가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므로 이 부분에 집중한다면 외부 환경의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경기 침체, 이런 흥미로운 이슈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는 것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노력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 부분에 너무 많은 시간과 감정, 그리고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계속 매수하고 끝없이 보유하는 단순한 전략으로 배당연금을 늘려가는 것에 최대한 집중할 생각입니다. 화려한 기술 없이 끈기 하나로 목표에 조금씩 다가가는 모습을 영상으로 계속 기록해 보겠습니다. 느린 걸음이지만 우리는 반드시 목표 지점에 도달할 겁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